요한복음 십팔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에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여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고하던 자로라. 아멘. 예수님께서 잡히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잡히신 것은 예수님의 의지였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의 계략이 치밀했기 때문이거나 예수님을 붙잡으러 온 군대의 규모가 많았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무력하지 않으셨습니다. 말씀 한마디로 예수님을 붙잡으러 온 모든 사람들을 넘어뜨리실 수 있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순순히 그들에게 붙잡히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지금 가시려는 길이 그리고 하시려는 일이 예수님의 의지에 따른 것이지 외압 때문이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범죄자처럼 붙잡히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한 범죄자는 우리들인데 죄 없으신 분께서 죄인 취급을 받으시는 겁니다. 우리를 향한 사랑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님은 받지 않아도 될 취급을 기꺼이 받기로 하시는 겁니다. 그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고 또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예수님을 붙잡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고했던 그 해의 대제사장 가야바의 장인 안나스에게로 끌고 갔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십이 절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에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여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고하던 자로라. 예수님을 잡아 결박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제일 먼저 안나스에게 끌고 갔다는 것은 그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의 수장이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유대의 역사가인 요세푸스에 따르면 안나스는 주 육 년부터 십오 년까지 대제사장 자리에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 후에는 그의 사위인 지금 가야바뿐만 아니라 그의 여섯 아들들이 모두 대제사장의 직을 수행하게 됩니다. 본래 대제사장은 종신직입니다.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하고 죽어야 다음 대제사장으로 계승되는 것이 성경적인 원칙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의 계승이 일어나고 있는 것은 이스라엘이 로마의 속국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시 로마의 지지를 받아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던 헤롯 가문은 에돔 족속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지지를 받지 못했었습니다. 그리고 종교는 그런 반대의 주축 세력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헤롯은 자신에게 우호적인 사람을 대제사장으로 임명했고 이후에는 왕의 입맛에 따라 대제사장을 해임하고 임명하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그러다가 헤롯 가문의 세력이 약화되고 로마 총독의 권한이 강화되면서 로마 총독이 대제사장의 임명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로마 총독에 의해 제일 먼저 대제사장으로 임명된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안나스였습니다. 안나스를 대제사장으로 임명한 사람은 당시 로마 총독이었던 구레뇨인데, 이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에 호적조사를 명했던 그 총독입니다. 그 구레뇨 다음으로 총독으로 부임한 발레리우스라는 사람이 안나스의 아들들과 사위를 거의 일 년 단위로 돌아가면서 대제사장으로 임명하게 됩니다. 왜 그가 그런 일을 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아마도 안나스와 그의 가문을 정치적으로 이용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지배지의 종교 세력이 로마의 우호적이라면 통치는 그만큼 수월해진다는 의미일 테니까요. 그래서 이 사람의 발레리우스라는 총독에 의해서 대제사장들이라는 대제사장 그룹이 생겼고 종교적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예수님에 대한 문제를 다루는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가야바가 로마를 거스르지 않도록 예수님을 죽이자라는 의견을 냈던 겁니다. 또한 그래서 예수님을 체포한 사람들이 당시에 공식적인 대사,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가 아니라 그들의 수장인 안나스에게로 제일 먼저 예수님을 데리고 가는 겁니다.
레위기 십 장에 따르면 대제사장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주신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던 당시의 대제사장들에게서는 그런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지 못합니다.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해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오직 자신들의 지위와 기득권을 지키는 일에만 관심이 있을 뿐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종교적 정통성을 가지고 있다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겁니다. 그 해의 대제사장이라는 가야바도 대제사장이 아닌 겁니다. 대제사장들이라고 할 만큼 여러 명의 대제사장들이 있었지만 진정한 대제사장은 그곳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해주지 않고 아무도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해주지 않습니다. 아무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지 않는 겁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대제사장의 직무는 온 백성들의 죄를 담당하는 겁니다. 대속죄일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림으로써 온 백성들이 죄를 기억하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게 해야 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도록 해야 합니다. 물론 대속죄일의 행사는 계속되어 왔을 겁니다. 그런데 아무도 대속죄일에 담긴 의미를 제대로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이며 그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기 위해서는 황소나 염소의 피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대제, 대속죄일의 의미를 가르쳐주는 대제사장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는, 이 세상에는 대제사장이 필요한 상태가 된 겁니다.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해주고 부정한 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해주는, 또 모든 백성의 죄를 담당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서게 하는 대제사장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바로 그 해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던 그 해가 진정한 대제사장이 세워졌음이 온 세상에 선포되는 해이기도 한 겁니다. 누가 진정한 대제사장으로 선포되고 세워집니까? 바로 영원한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시죠. 우리 히브리서 칠 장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이 절 말씀 봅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이 절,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들어 드려 이루셨음이라. 그 해가, 가야바가 대제사장이던 그 해가 옛 언약과 임시 대제사장의 시대가 끝나고 새 언약과 영원한 대제사장의 시대가 시작되는 해인 겁니다. 이제 더 이상 대제사장들은 필요 없습니다. 예수님이 영원히 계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만이 참된 대제사장이시며 우리를 정결케 하사 영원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집으로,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같은 히브리서 십 장을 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으로 나누신 저녁 식사에서 우리 요한복음 십사 장으로 돌아와서 한번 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라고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그대로 성취하셨다라는 것이 히브리서 십 장의 기록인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아버지 집으로 들어가게 하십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려고, 우리가 아버지 집으로 들어가는 그 문을 여시려고, 그 휘장을 열어 놓으시려고 무력한 모습으로 잡히셨고 끌려가셨으며 고난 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라고 기록하는 겁니다. 대제사장이 없던 세상에 참된 대제사장, 영원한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길을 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길, 진리, 생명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겁니다. 길, 진리, 생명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아버지 집으로 인도하십니다. 그 길을 여시려고, 우리를 영원한 대제사장이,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시려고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 사랑과 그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오늘날 우리 앞에 열어놓으신 그 길을 따라 하나님 나라를 향해 걸어가는, 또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안에서 온전하게 세워져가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